시월 말 십일월 일일 이틀 동안 뜨거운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디엠지 again 이천십구 년처럼 트럼프가 경주에 왔다가 다시 디엠지로 간다? 김정은이 드디어 화답을 했습니다. 미국 만나겠다는 얘기입니다. 동결하면 미국으로서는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북한의 아이씨비엠 능력은 현재까지는 없다는 게 정설입니다. 정상각도로 발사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그러면 미국은 아직은 북한핵 위협에 놓여있지 않는 겁니다. 자, 한 커진 경주 APEC입니다. APEC. APEC에 트럼프 대통령은 일찌감치 참석을 어, 확정을 했고요. 그리고 시진핑 주석도 APEC 참석이 예, 확정적입니다. 얘가 좀 복잡해지죠. 이, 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지. 그런데 이게 트럼프 김정은 second round 이 라운드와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 자, 그 부분 좀 짚어볼까요? 자, 지금 나오네요. 자, 트럼프 시진핑 만나야 됩니다. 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이 기 행정부 중국만 잡겠다. 지금 아주 발톱을 드러냈고요. 시진핑 주석 이번 구월 삼일 중국 전승절 때 에, 미국에 대응하겠다는 의지 분명했습니다. 중화민족주의까지 떠들었고요. 중국의 에이 투 에이디 전략, 반접근 지역 거부, 어, 미국 항공모함 함대를 적어도 제일 도련선, 중국의 앞마당, 앞바다까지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무기들을 보여줘서 본격적으로 대응할. 그 다음에 오늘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중국의 최초의 평가판, 음, 항공모함 푸젠함에서 미국도 그렇게 헤맸던 이 전자기식 캐터펄트, 이제 항공기를 쏴주는 거죠. 이걸 사출 시험에 성공했다고 보란 듯이 공개를 했습니다. 자, 관세 전쟁 지금 아직 안 끝났어요. 중국과 아, 미국, 트럼프, 시진핑 아직 합의 안 했습니다. 계속 유예하고 있어요. 자, 그럼 미중 전략 경쟁 경주에서 충돌하느냐, 또 관세 부분에서 합의 나오느냐. 지금 이제 APEC, 경주 APEC이 빅 게임이 됐습니다. 빅 게임이. 자, 그런데 왜 트럼프 김정은 second round, 이 라운드가 이게 왜 관심이 있느냐? 이게 언제냐? 이천십구 년 유월 달 얘기입니다. 자, 오른쪽에 트럼프 김정은이 이, 이게 디엠지에서 만났죠? 이게 어디냐? 트럼프 대통령이 그 디엠지 군사분계선, 이제 디엠지 이 제이에스에이 이 공동경비구역에는 이 장벽이 없습니다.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둔덕 정도 이렇게 콘크리트 판이 있는데 요것만 넘어가면 북한이거든요. 여기 트럼프 대통령이 넘어갔어요. 김정은과 지금 악수하고 있죠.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죠? 트럼프 대통령 디엠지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기로 했다. 이게 언제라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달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 트럼프 대통령이 도쿄 동경에 왔거든요. 근데 세상에 여기서 김정은한테 트윗을 날려요. 정은아 만나자, 이렇게 트윗을 날립니다. 어, 깜짝 놀랐죠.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정상회담을 트윗으로 만나자. 정상회담을 하려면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하고요. 미국은 트럼프나 부시나 바이든이나 오바마가 어디를 도시를 예방을 하거나 방문을 하면 벌써 몇 달 전부터 씨아이에이부터 시작해서 이 경호, 대통령 경호실이 샅샅이 그 주변 지역 도시를 모두 사전에 탐색을 하고 건물이라든지 스나이퍼들이 있을 지역들을 다 봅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를 비스트, 세계 최고의 방탄차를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트윗 날리고 바로 만났거든요. 쉽게 말하면 오늘 트윗 날리고 내일 만난 셈이거든요. 자, 요게 왜 이걸 제가 여기 띄웠느냐. 자, 그때 도쿄에 왔다가 디엠지로 날아가서 바로 만났거든요. 여기서. 그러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 경주에 오잖아요. 시월 말에. 십일월, 시월 말, 아, 이제 십일월 일일 이틀 양일 사이에. 그러면 한국에 오는 거잖아요. 그럼 또다시 디엠지에서 만나지 못할, 못하라는 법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요게 지금 요걸 지금 제가 소환한 겁니다. 자, 그럼 트럼프 김정은 이 라운드냐? 그럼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내는 거 아니야? 아니 땐 굴뚝에는 연기가 안 나죠. 자, 김정은이 드디어 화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북한에서 최고인민회의 제십사 기 십삼 차 회의, 좀 말도 어렵죠? 이게 우리를 치면 국회입니다. 국회. 보통 전반기, 하반기 여는데 구월 이십일, 이십일일 양일간 김정은이 예, 참석하에 아마 이십일일 날은 김정은 확실히 참석했어요. 여기 써 있잖아요. 최고인민회의 제십사 기 제십삼 차 회의에서 한 김정은 동지의 연설. 그러니까 이십일일 날 연설했어요. 노동신문 이십이일이고, 아유, 무지하게 길어요. 읽는데 힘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김정은이 뭐라고 말하느냐? 만약 미국이 허황한 비핵화 집념을 털어버리고 현실을 인정한 데 기초하여, 그러니까 비핵화라는 것 자기들 강요하지 말고 우리와의 진정한 평화공존을 바란다면 우리도 미국과 마주서지 못할 이유, 이유가 없습니다. 뭐예요? 비핵화 얘기만 안 하면 내가 나가서 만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요 다음 더 중요합니다. 자, 구월 이십일일 날 김정은 연설이에요. 며칠 안 됐어요.
나는 아직도 개인적으로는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세 번 만났거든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이일 날 싱가포르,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하노이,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유월 달 디엠지 세 번 만났거든요. 자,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대요. 그 다음에 우리한테 한 말입니다. 이 기회에 한국과의 관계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한국과 마주 앉을 일이 없으며 그 무엇도 함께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우리하고는 안 만났는데 정리해 볼게요. 개인적으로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만난 거 좋았다는 얘기죠. 자, 우리도 미국과 마주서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미국 만나겠다는 얘기입니다. 미국 만나겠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처음이냐? 아니에요. 김, 이건 김여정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기 이십구 일이죠. 이십구 일. 자, 여기 조미사, 이게 조선중앙통신에서 나온 김여정 동생 부부장의 담화입니다. 김여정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이건 저 원문 그대로예요. 제목은 뭐냐? 조미, 북미죠, 북미. 조선과 미국이니까. 조미 사이의 접촉은 미국의 희망일 뿐이다 라고 말했어요. 어, 이게 뭐, 그러니까 뭐예요? 북미 접촉은 미국의 희망사항이래요. 꿈 깨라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날 여섯 시 팔 분. 꼭 여정이는 요 시간대네요. 심야에 내거나. 짜증나요. 자, 뭐라고 말했느냐? 자, 핵을 보유, 제가 빨간 글씨 해놨어요. 핵을 보유한 두 국가가 대결적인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결코 서로에게 이롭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할 최소한의 판단력은 있어야 할 것이 뭐예요? 미국도 핵이 있고 나도 핵이 있었으니까 대결적인 방향으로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새로운 사고를 바탕으로 자기들 핵 인정하라는 거죠. 다른 접촉 출로를 모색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아까 김정은은 만나고 싶다고 그래, 만날, 만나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그랬죠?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여정이가 한 말이에요. 새로운 사고를 바탕으로 다른 접촉 출로, 새롭게 생각을, 인식을 바꾸고 다르게 만날 수 있는 접촉, 출로, 방안을 모색해 봐라. 만나겠다는 얘기죠. 자, 또 나와요. 아까 김정은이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나는 여정이는 우리 국가 수반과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 사이 개인적 관계가 나쁘지 않다는 사실을 부정하고 싶지 않다. 지금 똑같은 말이잖아요. 뭐라고 그랬죠? 여기. 자, 나는 아직도 개인적으로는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미국과 마주서지 못할 이유가 있습니다. 화법이 똑같죠? 만나겠다는 얘기입니다. 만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이십일 일 날 담화는 아직 이 트럼프를 만나겠다는 강한, 나는 아직도 개인적으로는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강하게 만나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거예요. 언제? 이십구 일 여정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북미가 만나면 그냥 뭐 만나서 뭐 남자끼리 뭐 뭐 못하게 이걸 또 아니고, 자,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김정은이 말했어요. 자, 비핵화 털면, 자기들에게 비핵화를 요구하지 않으면 미국 만날 거다. 그러나 통일은 불필요하고 한국은 안 만나. 이 두 가지 얘기한 거예요. 지금 합의가 돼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이거죠, 지금 이거. 미국은 비핵화를 해야 돼요. 비핵화 아니면 정은이를 트럼프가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이 저 세계적인 불량국가 북한인데 왜 북한에 트럼프가 관심이 있느냐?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요, 지금 비핵화 불가거든요. 그럼 언뜻 보면, 겉으로 보면은 뭐야 이거 아니잖아. 비핵화 하자는 사람과 비핵화 절대 불가라는 사람이 만날 수 있겠어? 뭐 합의도 안 될 거 아니야. 지금 겉으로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 근데 조금 들여다보면 얘기가 좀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건 이재명 대통령이 예, 어제 지금 보도가 됐죠. 아마 이게 비비씨하고 음, 이 인터뷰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북핵 동결이 현실적이다. 북핵 동결? 저 무슨 말이지? 자, 관세 얘기는 뭐 오늘 안 할 거니까요. 자, 북핵 동결이 현실적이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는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삼 단계 비핵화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단계 비핵화론이라는 게 뭐냐? 첫 번째가 동결이에요. 동결, 프리징이라고 합니다. 얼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축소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핵화입니다. 자, 여기가 첫 단계가 삼 단계 중에 동결이거든요. 동결은 얼리는 겁니다. 이 순간에 딱 멈춰. 멈춰. 그대로 멈춰라 할 때 딱 멈추는 겁니다. 동결이. 지금 어떻게 하죠? 북한은 핵 개발을 계속하고 있죠. 뭐 매일 뭐 쐈네, 뭐 보여주네, 뭐 로켓 엔진 시험을 했네, 아이씨비엠을 쏘네. 이게 뭐냐? 계속해서 핵무기를 개발하는 과정이란 얘기예요. 과정. 그러면은 이 동결은 뭐냐면은 지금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중단입니다. 개발 중단.
그리고 개발 중단한 다음에 지금 멈춰야죠. 축소는 뭐냐? 지금 네가 비핵 핵무기 많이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그걸 이제 축소해야 돼. 줄여나가야 돼. 그럼 다 줄여나가면 어떻게 되죠? 마지막에는 완전한 비핵화 다 끝냈어. 이게 삼 단계예요. 그러면 그동안 완전한 비핵화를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삼 단계 비핵화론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북핵 동결이 현실적이다? 이 얘기 왜 하지? 자, 북한의 비핵화는 북한 전체가 핵 프로그램, 핵 기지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북한의 비핵화는 망치 몇 번 두드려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고리 원자력 발전소가 오래돼서 폐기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어, 이 여기에 폐기에 들어가는 돈이 수천억 원에서 거의 일조 가까이 들어갑니다. 원자력 발전소 하나 폐기하는데. 그리고 시간도 수년에서 십 년이 넘어가요. 근데 북한 전체의 비핵화를 하려면 시간이 몇 년, 몇 달 갖고 되겠어요? 몇 년, 십 년이 넘어갑니다. 제 추산으로. 그러니까 일단 지금 상태에서 멈추고 축소하고 끝에 가서 비핵화해야 된다. 요게 현실적인 사실은 강요된 선택이에요. 이 수밖에 없어요. 일단 중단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애가 가출했어요. 나쁜 짓 하고 돌아다녀요. 나쁜 짓 못하게 해야 돼요. 착한 애 만들어야 돼요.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집안에 들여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동결이에요, 일단. 그러니까 북핵 동결이 현실적이라는 말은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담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럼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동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 동결은 비핵화가 아니잖아요. 일단 핵, 가지고 있는 핵은 가지고 있고 더 개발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비핵화로 볼 수 있느냐라는 첫 번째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북한은 이 동결, 나 동결했어. 그래도 가출 안 해보고 엄마 싫어서 나가, 엄마랑 싸우고 나갔는데 가출 안 해서 집에 들어오면 안 들어오죠. 가출할 때 들어올 때 요구하죠. 엄마가 나한테 사과해야 돼. 엄마가 내가 달라고 할 때 용돈 줘야 들어갈 거야. 조건을 내걸 거예요. 그러니까 동결하는 단계에서부터 북한은 대가를 요구할 거라는 거죠. 첫 번째 문제점은. 비핵화는 하지도 않았는데. 자, 두 번째는 뭐냐. 동결한 다음에 차근차근 비핵화를 해 나가야 되는데 북한은 여기서 어떻게 해요? 난 이제 비핵화 더 이상 안 할 거야. 동결했는데 좀 얻어, 나 얻어먹었어? 나 비핵화 안 할 거야. 그러면 동결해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핵화의 첫 단계가 동결은 맞지만 그 다음 단계로 못 나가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동결의 딜레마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런 거죠. 우리는 한반도 상황을 안정화시켜야 되고 미국은 북한 핵 개발을 막아야 되고 북한으로서는 아마 핵 개발에 대한 대가를 지금 요구하는 세계가 지금 충돌하고 있거든요. 동결하면 미국으로서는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지? 자, 북한은 핵 개발을 통해서 불행하게도 대한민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핵 능력은 확보했습니다. 전술핵 공격 운영 부대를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미 실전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케이엔 이십삼, 케이엔 이십사, 케이엔 이십오, 뭐 화살 일, 이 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한반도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전술핵 불화살 삼 다시 삼십일이라는 핵탄, 핵, 이 전략, 어, 순항 미사일도 공개했어요. 삼 다시 삼십일이 뭐냐? 화산 삼십일이 이 표준화된 핵탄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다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그런데 아이씨비엠 능력은 아직 없습니다. 아이씨비엠 능력은. 아이씨비엠 뭐죠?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여기서 쏴서 미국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은 현재는 없어요. 미국이 뭐 가끔 말을 바꾸는데 없는 건 확실합니다. 왜냐? 북한은 아이씨비엠을 정상각도로 발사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그 다음에 아이씨비엠이 예, 밖으로, 우주 밖으로 나가면 다시 탄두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재진입. 이 재진입 시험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북한의 아이씨비엠 능력은 현재까지는 없다는 게 정설입니다. 그러면 미국은 아직은 북한 핵 위협에 놓여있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단하면 미국은 안전해지죠. 그럼 다 종합해보면 어떻게 되죠? 자, 동결 축소 비핵화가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은 가장 순조로운 건데, 동결이 현실적인 대안이다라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는 얘기는 뭐냐면, 자, 미국은 받을 거예요. 트럼프는. 왜? 트럼프가 야, 내가 동결을 이끌어냈어. 그러면 미국 가서 뭐라고 말하겠어요? 어, 내가 김정은이 미국을 공격하는 능력을 내가 막았어. 나 잘했지? 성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김정은은요. 동결은 비핵화가 아니잖아요. 그냥 멈추는 거잖아요. 김정은이 뭐라고 그랬죠? 나 비핵화 안 할 거라고 말했죠? 그럼 뭐라고 말해요? 김정은을 합의하면 어, 나 동결만 하고 대가를 받았어. 명분이 생기죠. 자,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뭐라고 말했죠? 이 대통령은 북핵 동결이 현실적이다. 왜? 지금 내버려두니까 상황이 악화되잖아요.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되고 나서 북핵 문제가 안정화됐느냐? 아니거든요. 케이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화살, 어?
일, 이형 전략, 그다음에 핵어뢰, 해일까지 북한의 핵 능력은 비약적으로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한 비핵화를 지금 당장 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거 못하니까 일단 동결부터 가자라고 지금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 입장은 동결을 입구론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비핵화에, 롱 로드맵에. 근데 우려는 뭐죠? 김정은이 만일에 비핵화를 출구론으로 생각하면, 비핵화가 끝이라고 생각하면 그럼 핵을 인정받는 거잖아요. 요건 딜레마예요. 그러나 요 상황이라면 트럼프는 내가 막았어, 미국 공격력. 김정은은 어, 나 비핵화한 거 아니, 아니야. 자, 우리 정부는 일단 동결 시작. 요렇기 때문에 요 상황에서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절묘하게 지금 타협점이 찾아지는 거예요. 이게 북미 합의 가능성의 물음표에 뭐라고 답을 주는 거죠? 아, 잘하면 가능하다. 동결을 하게 되면 셋 다 만족스럽진 않지만 일정한 정도, 아, 그 정도면 합의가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우리 바람은 이 동결이 출구가 되는 게 아니고 입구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딜레마 제가 써놨죠. 자, 한미는 북핵 동결이 입구론이 돼야 돼요. 비핵화라는 문에 들어가서 쭉 관통해서 끝까지 가야 되는 건데, 자, 북한은 원하는 건 동결이 출구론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있어요. 동상이몽인 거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지만 동결은 지금 상황에서는 의외로 동결에 대한 합의는 가능할 것 같다. 셋 다 이해관계를 불완전하게나마 그러나 아, 이 충족시킬 수 있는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의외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트럼프 김정은의 이 라운드, 이 라운드 만나면 자, 어디서 만나지? 어디서 만나지? 자, 이천십구 년에 유월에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트럼프가 도쿄 왔다가 정은아 만나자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자, 미국의 에, 북한 문제 전문가 빅터 차죠. 요 얘기를 듣고 빨리 발빠르게 말했어요. 트럼프, 김정은, 시진핑 베이징서 만날 가능성도 자, 구월 십구일 날 보도된 거예요. 어, 며칠 안 됐죠? 이게 무슨 얘기지? 왜 베이징에서 만나지? 아, 구월 삼일 날 중국 전승절 때 김정은이 베이징 전승절에 참석했고 거기서 우푸틴 좌정은 해서 어, 김정은과 시진핑이 아주 뭐 화려하게 만났고 아주 대대적으로 환송을 해, 저 환송에 영접을 해줬죠. 관계 정상화했어요. 그러니까 아, 시진핑이 중재해서 아, 베이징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빅터 차는 발빠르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럼 베이징이냐? 자, 이제 빅터 차는 그렇게 말했어요. 자, 그럼 경주를 먼저 볼까요? 경주가 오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경주는 김정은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통일 대상도 아니고 마주할 일이 없다고. 우리가 마주할 일이 없는데 우리가 호스트가 되는 경주에 김정은이 올까요? 쉬워 보이지 않아요. 여긴 안 올 거예요. 자, 그러면 디엠지 어게인? 이천십구 년처럼 트럼프가 경주에 왔다가 다시 디엠지로 간다? 요 가능성 배제할 수 없죠? 자, 베이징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베이징이 가능하다면 블라디보스톡은 왜 안 돼요? 왜? 지금 북중은 최근에 관계를 정상화했지만 북러 밀착하고 김정은, 푸틴 지금 좋아 죽잖아요. 혈맹이라고. 거기다 팔월 십오일 날 푸틴이 알래스카에서 트럼프를 만났죠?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러우 전쟁을 중재하고 있어요. 휴전을. 그럼 거꾸로, 거꾸로 푸틴이 북미를 중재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블라디보스톡은 김정은 기차 타면 베이징보다 훨씬 더 빨리 가거든요. 자, 그러면 네 군데가 만일에 이 경주 APEC 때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난다면 경주, 디엠지, 베이징, 블라디보스톡 제삼의 장소, 뭐 파격적으로 평양이 될 수도 있겠죠. 뭐 트럼프 대통령 어디든 가니까. 그러나 제가 봤을 땐 경주는 아닌 것 같다. 제삼 국이라면 베이징보다는 오히려 블라디보스톡이 더 유리해 보인다. 친분 관계를 봤을 때. 시진핑, 김, 시진핑 트럼프는 지금 처음 만나잖아요. 푸틴하고 트럼프는 많이 만났잖아요. 지금. 이번에 팔월 십오일도 만났잖아요. 그 다음에 디엠지 어게인도 제가 보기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정리를 해보면 어, 김정은이 최고인민회 연설을 통해서 좋은 추억 가지고 있다. 만나지 못할 이유가 없다. 여정이도 수뇌부 친분관계 얘기했고요. 새로운 사고 다른 접촉출로 얘기했다. 제가 보기에 김정은 강하게 트럼프 만나겠다는 의사를 제가 보기에는 표시한 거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집권하는 취임 첫날 주한미군에 전화 걸었죠. 그래서 어 김정은 잘 있니? 주한미군한테 틈만 나면 러브레터 얘기했습니다. 자, 비핵화 안 한다는 김정은과 비핵화를 요구하는 트럼프, 그럼 합의 가능성이 있느냐 말씀드렸어요. 자, 동결 지금 중단하는 것, 그 다음에 비핵화, 단계적 비핵화, 최종적인 완전한 비핵화. 여기에서 현실적으로 한국 정부는 동결이라는 현실적 선택을 모색하는 것 같고, 동결에서 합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동결하면 미국은 북한의 핵능력 개발을 막는 거고, 사실상 비핵화 첫 단계인 거고, 김정은은 나는 비핵화한 거 아니야? 동결했으니까 나 좀 줘야지. 실리 챙길 수 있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상황 악화를 막기 위해서 동결을 받아들이는 이런 분위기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으니까 의외로 동결을 매개로 한 비핵화 합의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조한범 티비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경주 APEC, 아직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북핵 문제, 북미 관계, 한반도 문제에 에, 해결에 혹은 풀어나가는데 하나의 의미 있는 계기가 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 현재로선. 자, 지켜볼 일입니다. 십일월 말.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트럼프 김정은 second round 이 라운드 어, 잘하면 경주 APEC 만날 것 같, 수 있을 것 같다. 합의 비핵화 비핵화, 그 다음에 안에 비핵화 안에 비핵화 합의도 동결을 내용으로 하면 초기 합의도 가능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따라서 시월 말 십일월 초 경주 APEC 눈여겨봐야 되고요. 이스라엘 카타르 타격 일파만파입니다. 중동 질서 뒤집어 놓고 있고요. 지금 미국 네타냐후의 과욕이 지금 중동에서 중동의 새로운 변화, 파키스탄, 사우디의 핵 커넥션, 상호방위조약, 이집트의 아랍연합군 창설, 그 다음에 헤즈볼라의 시아파 헤즈볼라의 사우디 수니파의 관계 개선 노력, 여기 화난, 화난 트럼프, 아브라함 협정까지 다 흔드니까, 그 다음에 중국한테 어부지리죠. 모디는 지금 황당한 상황이죠. 그걸 봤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연달아서 구월, 구월 구일, 십일 폴란드 영공 침범, 십삼 일 루마니아 영공 침범, 십구 일 에스토니아 영공 침범하는 푸틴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다. 아, 제이의 전면전 불가하다. 쉽지 않다. 그렇다면 부분적인 어떤 전략적 의도를 관철시키기 위한 추가적인 행동, 나토를 곤란에 빠뜨리는, 그렇다면 칼리닌그라드로 이어지는 수바우키 결항이 위험하지 않겠느냐. 최근에 영공 침범도 상당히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여기까지 에, 조한범TV 라이브 분석해 드렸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 또 따끈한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